네, 우리가 이제 Thanksgiving 주간을 잘 보냈고 여러분 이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나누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에 그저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한 것을 감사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베풀 수 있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눌 수 있는 삶에 대한 감사까지 갈 수 있어야 오늘 우리의 감사가 온전해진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에게 먼저 복을 주신 이유는 어떤 모양으로든 그 복을 흘러보낼 줄 아는 사람이 되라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우리 가운데 있고, 그리고 그것을 흘려보낼 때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더 큰 복을 주시는데, 그것이 계속 내 삶 가운데만 머물러 있으면은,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복을 좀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받은 것으로만 감사하는 것을 뛰어넘어 받은 것을 온전히 나눠주는 것에 대한 삶에 대한 감사도 있어야 된다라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가 저번 주에 함께 나눈 말씀이었고, 이제 Thanksgiving이 끝나자마자 바로 세상은 크리스마스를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아마 1년 중에 가장 돈이 많이 쓰여지고 또는 누군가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아주 대목이죠, 크리스마스 이 시즌은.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때는 아마 1년 중에서 밤이 가장 밝은 시즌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모든 건물마다 나무마다 빛을 달아놓고 밤에 세상에 그렇게 밝은 시즌이 아마 크리스마스 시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은 연인이신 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연인과 어떤 아주 로맨틱한 데이트를 할까, 이거를 또 계획을 할 것이고, 또 가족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자녀들에게 뭘 선물을 해줄까, 또 가족끼리 또 어떤 즐거운 시간을 보낼까, 이런 이제 생각들을 많이 하며 또 그것들을 즐기는 시즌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뭐 그거를 하지 말자는 이야기는 아니고, 크리스마스 때 나는 밥을 안 먹겠다든지 나는 선물을 안 주겠다든지 이런 건 아니고, 우리도 가족분들과 또는 친구들과 연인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지만, 그러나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왜 이것이 진짜 우리에게 기쁨의 시즌이고 왜 우리가 진짜 이 크리스마스를 우리 삶의 가장 또 복된 날로 여기는지에 대한 그 중요한 메시지들이 있어야만 우리가 이 시즌을 올바르게 즐거워하며 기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는 왜 우리가 이 시즌을 기뻐해야 되느냐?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 귀한 마음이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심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시즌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기쁘신 뜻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이루어진 날이다. 하나님의 임마누엘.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뭐라 하라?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온전히 내 삶 가운데 누려지는 그 가장 그 복된 그 삶이 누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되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라는 그 이 단어는 우리가 주일학교 때부터 많이 썼죠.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철없고 좀 개구진 그런 어린 시절을 기억하니까 하면 임마누엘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름 갖고 장난 많이 치는 나이잖아요, 어린 아이들이. 그러면 항상 저는 이렇게 임마누엘을 이렇게 장난했던 것 같아요. 가다가 임마! 그럼 사람들이 쳐다보잖아요. 그러면 누엘 <laughs> 하면서 이렇게 좀 굉장히 유치한, 여러분은 그런 장난 안 하셨나요? 예, 저만 굉장히 타락한 유년 시절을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 가다가 임마! 그러면 누가 이렇게 쳐다보고 임마누엘 <laughs> 이렇게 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이 임마누엘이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이러한 삶들 가운데에서 무엇이 가장 나에게 복이 되고 힘이 되는 것일까 라고 한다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 확신이 되어질 때 사실 우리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자유해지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내용들이 이런 겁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왜 하나님 나와 함께하지 않으십니까? 왜 하나님 나를 버리십니까? 약간 이런 식의 기도. 다시 말하면 그들의 어려운 상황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하고 있지 않다라는 그 마음이 오히려 이 상황을 더 절망적으로 자신들을 몰아가는 그러한 이제 상황들이 되는 거고. 근데 반대로 어렵고 힘든 상황인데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이 말도 안 되는 행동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엄청난 막 순종이 일어나고, 그리고 뭐 상황이 그럴 상황이 아닌데도 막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내놓으면서 그것을 완전 거기에 올인하는 상황들이 생기는데, 그때가 언젠가 보니까 상황이 바뀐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이 확신되어지는 순간, 하나님이 우리가 함께 하신다라는 게 확신이 되어질 때에 그때에 동시에 뭐가 증거가 되는 거냐면은 이 전쟁은 우리가 이겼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 이 상황은 끝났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어떤 상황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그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온전히 누림을 통하여서 매 시간 시간 매 하루하루 내 삶이 가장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동행의 복을 누리느냐 그 복을 놓치고 사느냐에 대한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옛날에 그 책을 한 권 한 목사님이 쓰신 책을 보니까 이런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중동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의 이야기인데 중동 선교가 위험하잖아요. 하루하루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잡혀가면은 뭐 추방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거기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런 굉장히 어려운 시절, 그런 상황 가운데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에게 물어본 거예요. 선교사님 두렵지 않으세요? 이렇게 하루하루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무섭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 선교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선교하는 것 때문에 두려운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으실까 봐 그런 마음이 들 때 갑자기 이제 두렵고 무서워진다라는 것이죠. 예, 다시 말하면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그래, 이 삶은 하나님이 부르신 삶이야. 이 삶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삶이야 라는 것이 확신만 되어지면은 그러면 사실 그 하루도 승리하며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세상에 근심 걱정이 없어. 돈도 많고 뭐 세상에서 부러울 것 없는 삶을 사는 그런 삶을 살아요. 근데 그런 삶을 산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더 느끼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오히려 세상의 것들이 풍족하고 내가 근심 걱정이 없을 때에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더 놓칠 때가 많은 거죠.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걸 놓치며 그냥 세상에서 이루어놓은 것들을 가지고 내가 만족하고 살아가기 시작할 때에 결국 하나님이 없는 삶 때문에 결국 나중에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으로 인하여 오히려 신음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걱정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오히려 삶이 망가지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우리가 이제 출애굽기 하다 지금 멈춰 있잖아요. 근데 이제 출애굽기 전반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그 40여 년이란 긴 시간 동안에 물론 그들의 불순종도 있고 또 그들의 어떤 실망한 목소리들도 있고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들이 40년이란 시간 동안 그 광야를 완주하고 그리고 40년의 세월을 뒤돌아보니 신발이 닳지 아니하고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이전에 보다 훨씬 더 풍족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근데 그들은 어디에 있었다? 광야에 있었다. 말도 안 되는 환경 가운데서도 어떻게 그들은 그런 복을 누릴 수 있었느냐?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노가 있었기 때문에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날마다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죄를 지어도 다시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 앞에 회복하는 삶들을 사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광야의 삶이었단 말이죠. 근데 오히려 이들의 삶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를 받고 거기서 농작을 하며 그렇게 자신들의 부를 막 키워 나아갈 때에 오히려 자신들의 삶이 더 편해졌을 때에, 오히려 자신들의 삶이 더 문제 없어졌을 때에 오히려 하나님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놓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이방 땅의 이방 문화와 그리고 이방의 어떤 쾌락된 것들을 사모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함께함을 애써 무시하고 스스로 눈을 가려버리고 하나님이 자신들의 인생에 없는 것처럼 살아갔던 삶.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결국 처음에는 즐겁죠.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거를 하고 있으니까 쾌락과 자신의 마음의 욕심을 자신의 삶 가운데서 이뤄내는 그 쾌감이 있잖아요. 처음에는 즐거운데 근데 그 즐거움에 빠지고 하나님을 자신의 삶 가운데서 밀어내다 보니 결국 쾌락은 잠깐이지만 후에 어떻게 됩니까? 이방 문화의 노예가 되고 이방 땅의 종이 되어 결국 자신이 선택한 이방의 문화 때문에 신음하고 아파하고 고난 가운데 놓여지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어떻게 부르짖는다고요? 하나님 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를 이대로 내버려 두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을 하시는 겁니까? 나는 한 번도 너희를 떠난 적이 없다. 나는 단 한 번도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한 적이 없다. 오히려 내가 너와 함께할 때에 네가 너의 원하는 것들을 위하여 너의 눈을 가렸고 너의 마음을 닫아 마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은 것처럼 살았던 너희의 삶의 모습 아니냐.
네가 다시 이 고난과 고통과 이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서 회복하는 길은 하나다. 뭐예요? 너희의 빼앗긴 마음과 빼앗긴 삶을 내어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되면 죄를 내어버리면 우리의 뭐가 뜨여진다? 우리의 영적인 눈이 회복이 되고 우리의 영적인 마음이 회복이 되면 늘 항상 계셨던 하나님을 다시 내 삶 가운데 날마다 보며 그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Thanksgiving이니까 여러분들 뭐 여기저기 많이 다니셨을 텐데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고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우리 가족들하고 이제 마시를 좀 나간다고 이제 다운타운 쪽으로 이제 마시를 좀 나갔어요. 근데 이제 다운타운 쪽으로 가다 보니까 그 벤치가 있는데 그 버스 정류장 있고 뭐 이런데 이제 뭐 벤치 같은 데 있는데 딱 봐도 홈리스처럼 보이는 한 두 명의 남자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벤치에서 기역자, 요렇게 기역자, 요렇게 기역자 이렇게 해서 둘이 이렇게 거의 정말 기이한 그 모습이에요. 기역자, 기역자 이렇게 해서 의자에 그리고 앉아갖고 이렇게 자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참 신기하게 잔다. 그리고 이제 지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볼일을 보고 한 시간 좀 넘어서 다시 이렇게 나왔는데 그 길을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된 거죠. 다시 이렇게 하니까 똑같은 자세로 그대로 또 있더라고요. 남자 둘이서 거기서. 근데 마치 그 갈 때 지나갈 때는 몰랐는데 다시 돌아올 때 다시 그 모습을 보니까 이것은 마치 제가 몇 년 전에 뭐 최근에 본 그 다큐멘터리, 그 펜타닐에 중독된 그 필라델피아나 샌프란시스코나 이런 데 펜타닐에 중독된 사람들이 서서 기역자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계속 서 있고 어떤 이러한 모습들 하고 너무 똑같은 거예요. 결국 보니까 결국 마약 중독인 것 같더라고요. 한 시간 동안 그렇게 기역자라고 어떻게 이렇게 기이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 있는지. 결국 우리가 이제 이 마약이라는 것도 결국은 인생의 쾌락을 위해서 자신이 이제 자신의 몸에 이제 주입을 하고, 그러면 그것이 주입되었을 때는 정말 세상에서 자기가 가져보지 못한 어떤 확신과 기쁨과 만족과 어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충족이 되는데, 그러나 그 기쁨의 충족은 잠깐이고 그 잠깐이라는 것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자신의 인생이 가장 비참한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과 염려로 확 바뀌어버리는 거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 우리의 영적인 삶이 이와 비슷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늘 함께 나와 하고 않고 함께 계신 하나님을, 그 복이 우리가 무엇인지를 모른 채 세상의 마음을 뺏기고 쾌락의 마음을 뺏기고 그렇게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내 삶과 동행하지 않는 것과 같이, 그래서 세상에 얻는, 내가 세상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는 좋은데, 세상의 것을 즐길 때는 좋은데, 그때는 좋은데, 그러나 그 좋은 게 매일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 좋은 것들이 끝났을 때에 갑자기 몰려드는 불안함과 염려와 만족하지 못함과 그리고 뭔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더 이루어져야 되는데, 더 가져야 되는데, 더 채워야 되는데 하는 내 마음의 빈곤함들이 결국 나로 하여금 더 무리하게 만들고, 무리하게 할수록 우리 안에 있는 정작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서 놓치게 되는, 그리고 우리가 힘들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죠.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왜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은 답을 하실 겁니다. 나는 단 한 번도 너를 떠난 적이 없고 난 한 번도 너를 인도하지 않은 적이 없어. 근데 문제는 너의 고집과 너의 욕망과 너의 마음과 너의 계산과 계획이 나를 일부러 가리고 마치 내가 너와 함께 하지 않은 것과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 시간에 요구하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져 있는 것들을 버려내면, 그러면 하나님 원래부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서 다시 누리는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겠죠. 이것을 이제 전문 용어로 아하스병이라고 합니다. 아하스병. 이 아하스는 왕 이름이에요. 네, 남유다의 왕인데 이 남유다가 <clears throat> 이제 그 좀 미움을 샀어요. 그래가지고 주변의 연합군들한테 이제 이 단체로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아하스 왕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는 거예요. 대선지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아하스 왕을 정말로 위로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아하스 왕을 정말 힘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일반 선지자가 아니라 대선지자 이사야를 친히 부르셔서 아하스가 지금 이 일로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너는 가서 아하스를 위로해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라 말아라. 저 적군들을 염려하지 말아라. 그래서 이사야가 밤에 왕을 불러내어 아하스 왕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당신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십시오 라고 하는데 영 시원찮은 거예요, 반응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아하스 왕 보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증표를 구하라고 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이 이 아하스 왕에게 뭘 요청하신 거냐면 진짜 내가 너를 도와줄 건지 안 도와줄 건지를 확인하고 싶으면 한번 나를 시험해봐라.
여러분, 우리 기도 이런 거 하잖아요. 하나님 이거 해주시면 그때 하나님 살아계심을 내가 믿겠습니다. 이런 거 잘하잖아요. 하나님 이것만 도와주시면 제가 진짜 하나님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사업만 잘 되게 해주시면 제가 그때부터는 진짜 막 올인합니다. 뭐 이런 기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 기도를 제일 싫어하거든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차피 안 할 건데 그 상황만 넘기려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상황만 딱 넘어가면은 그 약속 지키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를 시험하지 말라라고 애초부터 하나님이 강하게 우리에게 경고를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 이러나 저러나 너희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세상 거래하듯이 하나님하고 거래하지 말아라. 근데 아하스에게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셨던 하나님을 시험해봐라. 내가 진짜 너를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 이렇게까지 파격적으로 하나님이 아하스 왕에게 말씀하셨는데 아하스 왕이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어떻게, 저는 시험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고 자신을 도와주겠다는 요청을 거절해버립니다. 왜? 마음에는 이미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를 의지하기로 마음먹었거든요. 이 연합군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그 당시에 최고의 나라였던 앗수르. 그래서 이미 앗수르한테 편지도 썼어요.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자신의 어떤 금은들 다 거기다 갖다 바쳤어요. 앗수르한테 잘 봐달라고. 그 삶 앞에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때 나왔던 유명한 말씀이 바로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면서 굉장히 큰 말씀을 사실 아하스에게 주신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메시아적 놀라운 성경의 가장 위대한 정말 하나님의 어떤 statement 중에 하나인 그 말을 들은 아하스는 여전히 자신이 계획했고 자신이 품었고 자신이 하고 싶었던 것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위대한 초청을 무시해버리고 결국 앗수르를 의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의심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떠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부분은 하나님이 약속이죠. 우리가 아까 찬송가에 불렀던 것처럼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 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약속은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자꾸 바뀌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냐면 그것은 우리가 애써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삶에 없는 것처럼 자꾸 내 마음을 닫고 눈을 닫아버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내 삶 가운데 누려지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임마누엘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리고 그를 우리를 대신해서 죽이셨고, 그리고 살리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승천하시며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심을 통하여서 이제는 내 안에 친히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 내 모든 마음에 반응하시고 내 모든 생각에 반응하시고 내 모든 행동에 반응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왜 나와 함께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그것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죄악된 마음, 나의 부족된 마음이 자꾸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서 가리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많은 빛들이 있는 곳입니다. 근데 세상이 비추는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원자로 환영하는 빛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신의 어떠한 연애의 빛, 젊음의 즐거움의 빛, 또 선물, 또 이렇게 물질, 또는 행복, 어떤 이런 자신들의 소망의 빛들을 세상에서 계속 아름다운 모습으로 비춰내는 것이죠. 그리고 그 빛 가운데 누가 함께 섞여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함께 섞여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클리어하게 우리 삶에 들리지 않아요. 세상의 메시지들과 함께 one of 그냥 good message처럼 그냥 이렇게 우리 삶 가운데 들릴 뿐이죠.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요청할 것 같아요. 하나님, 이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이 힘든 세상 가운데, 이 쾌락이 넘치는 세상 가운데 주님의 더 강력한 빛을 비춰주셔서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 하나님의 사랑의 빛, 하나님의 구원의 빛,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빛을 우리가 쏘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달라고 아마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요청할 겁니다. 근데 이 요청이 굉장히 어려운 요청인 것은 사실은 이 수많은 빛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 빛은 우리도 비치는 빛들이 있잖아요. 내가 세상에서 이루고 싶은 빛, 내가 세상에서 이런 삶을 살고 싶은 빛, 내가 꿈꾸는 빛, 나의 다양한 빛들이 있는데 거기서 예수님의 빛이 아무리 세게 온다 해도 결국은 내 빛이 여전히 함께 비치고 있는 한, 그리고 내 빛이 좀 더 마음이 달아요 좀 더 마음이 간절해질 때마다, 내 빛이 더 세질 때마다 오늘 강한 예수의 빛만큼 버금가게 내가 원하는 것들의 빛이 내 삶을 비추고 있는 한, 예수님이 진짜 내 삶에 함께 하시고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내 삶의 모든 것 되시는 오늘 그러한 진짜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인도자 되신다라는 그 복된 메시지는 우리 삶 가운데 절대적으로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시즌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나의 모든 것을 붙들고 인도하시는 오늘 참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누리기를 원한다면 그냥 하나님 더 세게 내 삶을 비춰주세요라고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갖고 있는 빛을 그리스도 앞에 꺼야 되는 겁니다. 주님, 내가 세상에서 바라는 나의 꿈의 빛을 이 시간 끕니다. 이 시간 내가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이 시간 내려놓습니다. 이 시간 내가 내 마음 가운데 품었던 어떠한 마음들이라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며 나의 불을 끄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그 빛을 내 삶 가운데 세게 비춰주실 이유가 없는 거죠. 이미 예수님의 빛은 온전하고, 이미 예수님의 빛은 완전하며, 이미 예수님의 빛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고도 남을 능력의 비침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와닿지 않는 것은 나도 너무나 많은 다양한 빛을 비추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나는 내 빛을 비추면서 더 세게 비춰주십시오. 더 세게 비춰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오늘도 나는 주님의 빛만이 내 삶의 유일한 비침을 인정하기에 나는 겸손하게 오늘 혹시 그것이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일지라도, 이게 맞다라고 여겨지는 것일지라도 주님 앞에 먼저 그것을 끄고 주님의 빛으로만 내 삶을 쬐기 시작하면, 그러면 내 삶 가운데 아름다운 빛들이 회복이 돼요. 오늘 하나님의 영원한 임마누엘의 복이 우리 삶 가운데 누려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서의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서 59장 1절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여러분 제가 주보에도 같이 써드렸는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우리를 구원 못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귀가 어두워서 우리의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로 내 삶이 채워져 있는 것들이, 그 빛들이 꺼지지 않고 하나님의 빛과 같이 비추려는 그러한 노력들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도 그 하나님의 빛이 내 삶 가운데 온전하게 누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Thanksgiving 때에 제가 말씀드렸던 받은 것만 감사하지 말고 그 받은 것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눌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우리 그 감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의 빛을 환영하고 그리고 빛 되신 주님 앞에 하나님 정말 주님의 빛으로 내가 살아갑니다. 주님의 빛이 너무 좋습니다. 이러한 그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을 그냥 단순히 즐거워하는, 환영하는 그런 삶을 뛰어넘어서 그 빛이 내 삶 가운데 더 온전히 비치게 하기 위해서 나의 빛들을 좀 끄는, 나의 빛들이 꺼질 때 얼만큼 하나님의 빛이 내 삶 가운데 더 강력하게 비치실 수 있는지 오늘 그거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크리스마스 시즌, 그런 복된 시즌이 됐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